코빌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젤라또와 젤라또를 곁들인 다양한 디저트 먹방을 준비했습니다. 요즘 날씨가 정말 춥잖아요. 이럴 때일수록 인행 진행 아시죠? 그럼 메뉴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 젤라또는 초코 퍼지 젤라또고요. 이 밑에는 함께 먹기 좋은 츄러스, 치즈케이크, 와플, 크림번, 약과, 크로플, 그리고 시나몬 브레드가 있습니다. 여기는 시리얼이랑 이 빼빼로를 꽂아놨어요. 오늘의 음료는 따뜻한 커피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젤라또.
자, 새 거 가져왔어요.
여러분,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